저는 사실 조금 일주일 동안 마음이 좀 힘들었습니다. 좀 기분이 좀 안 나더라고요. 예, 지난주에 멋있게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 코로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한번 겪어봤지 않았습니까? 한번 겪어본 일 우리 두 번째 못할 것 같습니까? 라고 호기롭게 얘기했지만 막상 일주일에 내 삶은 우울했고 무기력했고 좀 슬펐습니다. 근데 오늘 찬양의 가사가 참 의미가 있네요. 슬픔을 마주하며 주의 임재를 경험하며 부끄러움 가운데에 오늘을 살아간다는 찬양의 고백, 감동이 참 되고 마음에 와닿습니다. 특별히 오늘 참 제가 마음이 감동스러웠던 건 뭐였냐면, 이제 우리 유튜브 띄웠잖아요. 여기 보는데 이렇게 막 계속 올라오는 거죠. 누가 출석 체크를 이제 하라고 했더니 누구 출석이야, 누구 출석이야 착착착 올라오는 모습을 보니까 막 되게 감동스러운 거야. 감동이 되더라고요. 그냥 아까 여기서 기도하면서 그런 상상이 머릿속에 떠올랐어요. 저 위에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나오스 예배를 받으시는데, 하늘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부산, 이 대한민국 땅 풍경을 딱 보시는데 나오스 예배에 맞춰서 여기저기서 불이 하나둘씩 켜지는 거죠. 안락동에서, 재송동에서, 명장동에서 불이 하나하나씩 켜지는 거예요. 깜빡 깜빡 깜빡. 저 지금 여기서 예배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서울에서 저 지금 여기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저 지금 여기서 예배드리고 있어요. 라고 청년들이 각자가 있는 삶의 자리에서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 시간에 이 화면을 켰다는 것, 하나님의 눈에 하나의 불빛으로 들어오지 않았을까? 여기저기서 깜빡이는 불빛을 본다는 것이 얼마나 감동이 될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예배의 큰 기쁨이요 감동입니다. 하나님 일하심은 이렇게 오묘하죠. 우리가 한 공간에 있진 못하지만 우린 한 공간에 있습니다. 그쵸? 너무 놀라운 신비 아닙니까? 우리가 이 물리적 공간으로 여기 함께하고 있진 못하지만 우리는 지금 분명히 함께하고 있어요. 이게 참 너무나 큰 감동이고 저한테 큰 위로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 하늘의 예배 얘기를 한번 했던 적이 있는데, 하늘의 예배, 모두가 모인 그곳에서 온전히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예배, 우리가 지금 이 나오스 예배당에 함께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우리의 모든 중심과 영이 인터넷이라는 공간으로 하나 되어 모이고 그것이 하늘의 예배로 올려진다는 상상을 할 때에 참 저는 기쁘고 감격스럽고 함께함에 대한 의미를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나오스 청년 여러분, 지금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리고 계시죠?
여러분, 함께함이 즐거움이고 기쁨이고 위로고 힘입니다. 우리가 서로 얼굴을 마주하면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지금 어딘가에서 누군가 나와 함께 이 시간을 공유하고 있다는 것, 나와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것, 얼마나 큰 힘입니까? 혼자가 아니기에 힘입니다. 내 혼자 가는 길이 아니기에 위로인 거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저희가 모이기를 두려워하는 시대의 아픔 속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것이 어려워지는, 점점 힘들어지는 이 시대의 아픔 속에서도 주님이 이 시간을 기억하여 주님이 인터넷의 공간 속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가 오직 주님으로 인하여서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으로 인하여서 저희 용기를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으로 인하여서 한 발짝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런 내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런 예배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저희가 이 시간 함께 부르짖습니다.
우리가 시간 주님 앞에 예배하기 소망합니다.
하나님, 안락동에서, 명장동에서, 반여동에서, 하나님 서울에서, 신성동에서, 하나님 우리가 속해 있는 그 자리에서 주님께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그 어떤 소리 없이 우리의 자리에서 주님을 예배하기 소망합니다. 주님, 비록 상황이 어렵고 우리의 상황이 무너질지라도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주님으로 인하여 다시 일어설 수 있음을 우리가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공간 안에, 하나님의 교회라는 공간 안에 함께하고 있지 못하지만 각자가 속해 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가 이 예배를 함께 드립니다.
주님, 예배당에 모이지는 못하지만 지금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지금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예배하기 소망합니다.
하나님, 디아스포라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에게, 디아스포라 뿌려졌던 유대인 하나님 백성들에게 덮어졌던 편지처럼 하나님 이 시간의 예배가 그들의 삶 가운데에 그리스도의 편지로 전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날마다 주님을 고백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날마다 주님을 기뻐하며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매일의 슬픔을 우리가 견뎌나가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그들 가운데 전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디아스포라 흩어져 있는 유대 갑바도기아 그곳을 보냈던 편지처럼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예배가 온전히 주님 앞에 올려진 편지로, 그들에게 전해진 편지로 나아갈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 혼자 있는 것이 아니기에, 내 혼자 걸어가는 길이 아니기에, 함께 걸어갈 수 있기에, 같은 신앙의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기에, 하나님 그것이 기쁨이요, 그것이 용기요, 그것이 나의 힘입니다.
언제나 인도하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기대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갈 수 있는 것이 우리의 큰 힘입니다.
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인하여 기뻐할 수 있음을 우리가 이 시간 날마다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고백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청년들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모두의 마음 가운데에, 모두의 목소리 가운데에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인하여 예배할 수 있음을 우리가 기뻐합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기쁨과 즐거움이 넘칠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오직 주님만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주님께서 기쁘게 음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번 더 기도할 것은, 교회가 요즘 많이 눈총을 받고 있는 시절이죠. 그런 것이 더 우리들의 마음을 위축하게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보고 싶지 않은 교회의 모습들, 인정하고 싶지 않은 교회의 행태들, 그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꼭 저렇게만 해야 했는지, 꼭 저런 행동을 벌여야만 했는지 많은 질문들을 남깁니다. 세상은 그렇지만 그러한 모습에 집중하고, 세상은 그러한 모습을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고 교회를 향해 손가락질합니다. 교회를 향하여 욕을 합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교회를 향해서 나쁜 말들을 쏟아냅니다.
그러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라는 것이 위축됩니다. 때로는 힘들 때도 있고 때로는 슬플 때도 있겠지만 우리 이 시간 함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피값으로 사신 이 교회 공동체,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오늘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속해 있는 그 자리 가운데에 하나님 나라가 전해지는 각자의 교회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우리 자신을 위하여서 한 번 더 뜨거운 마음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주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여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세상이 교회를 향해 손가락질합니다. 하나님, 그러한 것들은 우리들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드러낸 모습이었고 우리들 안에 있는 내면의 모습이었고 하나님, 우리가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교회의 어둠이었고 교회의 슬픔이었고 교회의 아픔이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런 아픔을 우리들의 아픔으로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문제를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들의 연약함으로 받아들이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들 하나님 세상을 살아가는 각자의 교회로서 세상을 향한 손가락질, 세상에서 들려온 나쁜 이야기들, 세상에서 들려오는 다가온 눈총들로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이 위축될지 모르겠으나 그렇지만 주님께서 이 교회를 피값으로 세우셨고 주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이 공동체를 세우셨으니 하나님 공동체를 통하여서 이루시고자 하는 주의 나라와 주의 뜻이 나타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놀라운 역사와 놀라운 은혜가 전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속해 있는 그 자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할 수 있는 주의 사랑과 주의 소금을 전하며 나아갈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그러한 교회 되는 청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마지막으로 기도합시다. 우리들 개인의 기도 제목이 있을 겁니다. 가정과 개인, 직장의 문제, 학업의 문제, 미래의 문제들, 이렇게 예배가 자꾸 흔들리는 변화돼야만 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이 계획했던 것들, 예배뿐이 아니라 우리가 여름 사역을 통해 계획했던 것, 찬양팀을 계획했던 것, 참 많은 계획들을 했는데 하나도 제대로 실행한 것이 없어요. 이런 것들이 마음을 또 힘들게 하죠. 근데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났습니다. 청년들 시험을 준비하고 미래를 준비하고 계획했던 것들이 참 많이 있었을 텐데 2020년이라는 이 한 해 동안에 이뤄내야 하고 결과물을 봐야 할 일들이 많이 있었을 텐데 그런 것들이 미뤄지고 연기되고 할 수 없는 상황에서 그들은 얼마나 마음이 조급해졌을까, 얼마나 마음이 쉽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시간 기도할 때에 가정과 개인, 친구와 관계, 학업, 취업 준비, 직장생활 등 이러한 문제 속에서 하나님 나의 계획대로 뜻하는 바대로 되지 않았던 것이 있었는지, 그것들 가운데 내 마음이 힘들었거나 내 마음이 축되거나 어려웠던 점도 있진 않았는지, 하나님 그런 것들 모든 것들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주의 역사하심 가운데에 그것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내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각자의 문제를 놓고 한 번만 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아버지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님, 가정의 문제, 개인의 문제, 직장의 문제, 취업의 문제, 학업의 문제, 하나님 미래의 문제, 관계의 문제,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이러한 문제들 속에서 고민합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계획하고 그런 것들을 주의 지혜로 극복해 나가고자 노력도 많이 했겠는데 하나님 그런 것들이 뜻대로 되지 않고 계획한 바대로 실행되지 못했던 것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는 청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뜻하는 바대로 계획한 바대로 되지 않는 일들도 있다면 하나님 학교를 가고 싶었으나 가지 못한 청년이 있습니까? 시험을 열심히 준비했지만 시험이 연기된 청년이 있습니까? 하나님, 여러 가지 만남 가운데에 더 나은 만남을 기대했고 더 많은 회복을 기대했지만 그것이 뜻대로 되지 않던 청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러한 모든 것들 가운데에 주여 선한 뜻을 세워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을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나아간 청년들의 삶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모든 삶의 문제 가운데에 하나님의 계획과 예비하심이 있음을 믿고 나아가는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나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